가치있고 사회적 경제 이야기.
재미있는 사회적 경제 이야기.
홍대 대학로 다음으로 예술인들이 많은 곳이 어딜까냥? 바로 관악구다냥. 하지만 대부분 2년 이상 지속하지 못하고 생활고 젠트리피케이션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냥.
지역 예술인들이 연대하여 존버를 고민하는 관악청년문화예술네트워크 아야어여가 만들어졌습니다. 아야어여는 공공 및 민간 기관에게 수주를 받아 예술인들의 인적자원과 아이디어로 축제, 공연 등의 행사 기획 및 운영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 영상감독, 디자이너, 사회자, 뮤지션 등 다양한 인적 자원을 매칭해주는 역할도 하며 예술인들의 설자리 창출에 앞장서고 있답니다. 사회적 경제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관악민관협치.